안녕하세요. 또다시 뵙게 되었습니다. 제가 방송을 이제 조금 댓글을 보니까요, 문준용 씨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문준용 씨 들어보셨나요? 문재인의 외동아들 문준용 씨에 관한 얘기가 나와서 이것 역시 또 토론이 되면은 반드시 나올 주제인 것 같아서 우리가 예고편으로 미리 한번 보자 싶어서 또 갑자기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그 문준용 씨 부정입사, 문준용 게이트에 대하여 항상 똑같이 나오는 게 필적할 만한 게 최순실의 딸 정유라가 항상 그 연관 검색어, 그죠? 이런 걸로 항상 나오잖아요. 그래서 두 사건이 얼마만큼 유사한지 이런 차이를 한번 생각해보자, 얘기해보자 싶습니다. 일단 문재인의 외동 아들입니다. 문준용 씨는요. 그럼 정유라는 최순실의 외동딸입니다. 정말 둘 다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은, 아프지 않은 그런 그 두 분들한테는 그런 분들이겠죠. 그리고 또 제 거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제 방송을 제 타임라인에서 제가 한번 보면서요. 또 안 나오네요. <laughs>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두 분의 특징이 뭔가 하면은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린다. 강력한 실권자잖아요. 민정수석과 왕수석을 합쳤는 문재인. 모든 인사권을 책임지고 검증하는 문재인. 모든 인사권을 책임지고 검증하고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리는 최순실. 이 두 강력한 라이벌이 얼마만큼 더 권한을, 인사권을 했는지, 그 힘을 남용했는지를 볼 수 있는 게 외동딸과 외동아들의 그 두 분을 제가 비교를 했었죠. 문재인 아들 문준용, 최순실 딸 정유라.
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리는 모든 권한, 대통령의 권한의 90% 이상은 인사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기 마음대로 뭐 장관도 시키고 뭐 국무총리도 시키고 이렇게 할 수 있으면은 그게 이제 대통령의 버금가는 대통령보다 더한 권한을 누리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. 두 분의 특징입니다. 일단 둘 다 강력한 인사권을 가지고 최고의 실권자였다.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외동아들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외동딸이었다. 한 명은 대학에 입학하는 입학 부정이었고 한 명은 공채에 지원해서 입사하는 입사 부정이었다. 그게 이제 두 개의 비슷한 점과 차이점이 있었겠죠. 정유라 역시 정유라 한 명을 뽑기 위하여 규정을 바꿉니다. 그해 처음으로 성마 특기생을 뽑게 되죠. 문재인의 아들 문준용을 위하여 특별히 특별 채용 공고가 나갑니다. 둘 다 단독으로 지원을 하게 됩니다. 이쪽도 마장마술, 거기는 좀 수가 적으니까 괜찮은데 문준용이는 나이가 24살이고 건국대 딱 쫄했는데 뽑기가 참 그 시기 할 거 아니에요. 뭐 뽑았는 게 이유가 구차하죠. 우병우처럼 파워포인트를 잘한다. 얘 나도 좀 한다야. 파워포인트하고 한글은야. 뭐 그런 이유로 뽑았어요. 지원을 하자마자 바로 끝내버립니다. 양쪽 다. 이쪽은 뭐 끝내도 성마 마장마술 하는 사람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겠지만은 공무원 시험이야 피 터지잖아요. 얼마나 <laughs> 많이 나오는데 경쟁률이 아무리 뭐 박사 할아버지에다 하버드대에다 서울대에다 온갖 조건을 다 해도 최소한 60대 1 이상을 가는데 1대 1로 하는 정말 기기묘한 그런 꼼수들이 나오게 되겠죠. 그 박사학위 연구직을 뽑는 중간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참고 표시 딱 해서 조그만하게 특채로 뽑는다. 거기 또 내용에는 뭐 파워포인트나 뭐 비디오 전문, 미디어 전문가를 뽑는다는 내용도 없어요. 자기 혼자서 알아서 그냥 들어가는 거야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지원을 딱 하잖아요. 그럼 끝이죠. 다른 사람 더 이상 못 오게 이제 막아버리면 됩니다. 그런데 좀 심각한 게 이건 공무원이에요. 공무원에는 그 법규가 정해 있는 그죠. 뭐 신규 직원을 채용할 때 선발 인원, 응시 자격, 응시 방법 이런 것들을 최소한 15일 동안 공지를 해야 되는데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리는 문재인 씨 아들은 공고 3일 만에 문준용이 딱 지원하자마자 바로 딱 끊어버립니다. 모든 법칙에는 예외가 있다. 이런 법칙을 충실하게 따랐는 거죠. 그리고 만약에 한 명만 지원을 하게 되었으면 반드시 재공고를 하거나 연장을 해야 된다는 또 규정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규정은 또 권력자에게는 또 무시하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여러 특혜를 받아서 문준용 씨가 5급 공무원의 공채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. 정직원으로요. 2006년 당시에 연봉이 3,450만 원, 월 287만 5천 원의 월급을 받으면서 취직을 철밥통 공채 정직원 5급에 건국대 딱졸했는 파워포인트를 잘하는 문준용 씨가 합격을 하게 됩니다. 두 분 그러면은 정유라가 또 갑질했는 게 있잖아요. 최순실이가 뭐 찾아가서 뭐 찌고 저찌고 뭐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정유라가 시간 내에 서류를 내지 않았죠. 금메달 그때 그 서류 내는 기간 내에 못 냈잖아요. 원래 서류를 제때 못 내면은 불합격 처리되지만은 한 명을 위하여 규정까지 바뀌고 법규까지 바뀌었는데 서류 좀 늦게 내는 게 뭐 문제겠습니까? 그런 것을 또 가뿐하게 무시를 해줘야 그래야 진정한 실권자라고 말할 수 있죠. 허겁지겁만 날짜 지나면 어떡하지 이런 것을 고민하면은 실권자가 아니에요. 역시 문준용 씨도 서류는 나중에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졸업증명서도 떼고 뭐 이렇게 해서 냈습니다.
일단 합격을 해놔놓으면은 또 실력이 모자라면은 애프터 서비스를 해줘야 되잖아요. 정유라가 학교에 안 나오면은 누가 대신 대피를 써줘야 되잖아요. 그죠? 옆에서 뭐 스포트도 해줘야 되고 리포트로 해줘야 되고 또 리포트를 또 뭐 말 안 듣는 말새끼가 뭐 달그락 훅 이렇게 해줘도 점수도 또 후하게 줘야 되고 이게 또 AS잖아요. 문준용 씨도 입사할 때 자기소개서가 굉장히 단촐했다고 합니다. 딸랑 세 줄. 안녕하세요. 문준용입니다. 우리 아버지가 문재인입니다. 아시죠? <laughs> 요것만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어. 아버지가 문재인이라는데 하늘에 날아가는 새로 떨어뜨리는 문재인이라는데 그 더 이상 뭐가 필요하겠어? 이건 전혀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. 그냥 단지 자기소개서가 세 줄밖에 안 되었다. 요거는 팩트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실권자의 아들이나 딸이 가게 되면은 줄 서는 사람이 많죠. 정유라 같은 경우는 한화에서 또 삼성에서 팀을 만들어서 지원을 해주겠다고 난리가 납니다. 그러면 문준용이는 이제 또 그 삼성이 가만 놔뒀을 택이 없잖아요. 걔들이 또 원래 대로 주고 말로 받는 그니까요. 말 30억짜리 이제 갖다 바치고 그 경영권 찾아오고 8조 원 남기고 뭐 요 정도 해야지 또 짭짤하게 남는 장사니까요. 문준용 씨도 특별하게 갔으니까 내부에서 말이 많을 거 아니에요. 또 정유라 씨도 특별하게 갔으니까 내부에서 말이 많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상대 야당에서 가만히 있지를 않죠. 정유라를 굉장히 안민석 의원이 치열하게 아, 이상하다라고 이제 했는데 다 무산되었죠. 왜냐하면은 쉴드를 다 칩니다. 이런 좋은 기회가 없는 거예요. 최순실이한테 딱 낙점되고 그 다음에 박근혜한테 딱 눈에 띄는 게 이때 정유라를 쉴드 치면은 바로 장관자리가 보장되는 거죠. 승진은 따놓은 겁니다. 그러면은 문재인이 아들이 새누리당에 막 공격을 당해. 너 부정 입사했지? 뭐 이게 말이 돼? 뭐 이렇게 막 1대1 너를 위하여 단독 뭐 단독으로 입사하게 이런 것을 다 갖추고 이게 말이 돼 이렇게 할 때 열심히 쉴드 치신 분들 계시죠? 그럼 문재인이 보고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? 문재인은 다 상부상조하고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게 있고 받는 게 있으면 주는 게 있고 또 의리를 지키시는 분입니다. 그때 쉴드 쓰다가 장관 되신 분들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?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또 이게 우리가 또 삼성 같은 대기업의 인프라를 이용을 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. 정유라 같은 경우에는 독일에다가 승마 연습장을 사주고 승마 코치도 되어주고 뭐 이렇게 삼성이 서포트를 했죠. 그러면은 문준용이는 이제 회사에다가 휴직계를 내고 난 다음에 뉴욕 디자인 스쿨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. 동기생은 삼성의 똑똑한 차녀라고 알려진 최서연 씨, 이서현 씨, 죄송합니다. 이서현 씨라고 알려져 있죠. 디자인 스쿨에서 같이 뭐 동기로서 같은 디자인 스쿨 출신이니까요. 그럼 디자인 스쿨 출신인 사람들은 자기의 그 캐리어를 어떻게 관리를 하겠습니까? 금메달 따는 게 아니고 베이징에서 전시하고 시드니에서 전시하고 뉴욕에서 전시하고 자기 돈으로 다 하거든요. 그게 캐리어가 되고 능력이 되고 하는 건데 그렇게 전시회를 하려고 하면은 인프라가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전시회 하는데 한두 푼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런 곳에서 이렇게 쭉 도움을 받게 되는 겁니다. 다 상부상조하는 거지요. 노무현 정권이 왜 삼성 정권이었는지, 노무현 정권 때 그 전까지만 해도 삼성이 그냥 많은 대기업들 중에 one of them, 그들 중에 한 명이었는데 노무현 정권을 지나면서 왜 그렇게 완전히 앞서가게 돼서 특혜를 받게 되었는지는 누구를 보면 알 수 있다? 문재인이를 보면 알 수 있고, 문재인이 아들 문준용을 얼마나 삼성이 특별히 케어했는지를 보면은 알 수 있겠죠. 아들이 딱 걸려 있잖아요. 게임 끝이죠. 이 부분에 대해서 토론할 때 후보님들 철저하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